생일날 일 위라니 이보다 완벽한 선물이 또 있을까요? 십일월 일일 이찬원의 서른 번째 생일 엠비씨 쇼 음악중심에서 특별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규 이 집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한 것인데요. 이번 곡은 그동안 트로트로만 승부했던 이찬원이 컨트리 팝 장르에 도전한 작품입니다. 트로트 가수가 음악중심에서 일 위를 기록한 것은 임영웅에 이어 두 번째 기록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아이돌 그룹들의 강세 속에서도 당당히 일 위 후보에 오른 것은 정말 놀라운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찬원은 올해 미니 이 집 하늘여행으로도 뮤직뱅크와 쇼 음악중심에서 연속 일 위를 기록했었는데요. 트로트 가수가 뮤직뱅크 일 위를 한 것은 이천칠 년 강진의 땡벌 이후 무려 십칠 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이번 정규 이 집 찰나는 초동 판매량만 육십일만 장을 넘기며 삼 연속 하프 밀리언셀러를 달성했다고 하는데요. 네티즌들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아티스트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도 이찬원의 음악적 확장성에 대해 트로트 시장을 넘어 대중음악 전반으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달콤하면서도 부드러운 목소리와 여유로운 무대 매너, 그리고 밴드 사운드와 어우러진 완벽한 하모니까지 생일날 받은 최고의 선물이 된 이번 일 위로 이찬원의 위상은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